자, 요거는 좀 쉬워 보이는데, 예, 그렇게 어려워 안 보이는데요. 한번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가 2래, 여러분들. 그 다음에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 ABCD를 PQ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었을 때, 자, 뭐 AP를 X라고 놓고 BQ를 FX라고 놓겠대요, 여러분들. BQ를 FX로 놓겠다, 이렇게 했네요. 자, 그 다음에 AR을 GX라고 놓을 때, AR을 여기를 GX, 자, 이렇게 놨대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놓을 때 limit 뭐 이걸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여러분들. 자, 일단 피타고라스 같은 걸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선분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보조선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Q랑 R이랑 연결하세요. 이렇게 보조선 하나 쫙 그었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이 뭐 할 거냐? PR의 제곱. 자, PR의 제곱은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괜찮습니까? 자, PR의 제곱은 어떻게 되지? PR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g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왔어, 선생님들? 괜찮니? 네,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접었으니까 여기도 fx일 겁니다. 여기도 fx일 거예요. 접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피타고라스 파란색 선분의 그 길이를 이제 피타고라스 또 표현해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선분 QR의 제곱, 선분 QR의 제곱은 선분 RB-의 제곱 더하기 선분 B-Q의 제곱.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RB-의 제곱은 뭐랑 같냐? PR의 제곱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랑 같냐? X제곱 플러스 GX의 전체 제곱, 얘랑 같을 거예요. RB-의 전체 제곱 플러스 BQ의 뭐야? B-Q의 전체 제곱은 그냥 FX의 전체 제곱이랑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다. 됐니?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해주세요. 요런 보조선 하나 그어주세요. 자, 여기서 수선 내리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수선. 자, 그럼 여기가 길이가 2가 되겠죠, 선생님들. 자, 여기는 뭐가 됩니까? 얘는 fx 빼기 gx 이렇게 나옵니다. 요 길이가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뭐 하고 있냐, 선생님이? 자, 여러분들 감이 안 잡힐 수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요 빨간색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로 QR의 제곱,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요 파란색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에서 QR의 제곱 이게 같다! 라고 놓고 이제 문제를 풀 거야. 알겠니, 얘들아? 자, 그러면 요거 볼게요. 보라색 요거 볼게요. 자, 이때 QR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QR의 전체 제곱은 어떻게 되냐? 4 더하기 어떻게 되겠어? Fx 빼기 gx. 자, 이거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 QR의 제곱 요게 이렇게. 자, QR의 제곱이 두 개로 표현됐습니다, 선생님들. 자, 요거가 요렇게도 표현됐고 QR의 제곱이 요렇게도 표현됐다. 두 개 같겠지, 맞지? 맞아? 아, 그러면 이제 fx 곱하기 gx가 나올 것 같네요. 자, 볼게요. 자, 그럼 얘는 4 플러스, 자, 이거 전개합시다. 전개하면 fx의 전체 제곱 더하기 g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fx gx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얘는 어떻게 되냐? X제곱 플러스 gx의 전체 제곱 더하기 fx의 전체 제곱 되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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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날라갑니다. 자, 이렇게 날라가고 마이너스 2fx gx. 자, 얘가 뭐가 되냐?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fx gx가 구해지네요. fx gx가 어떻게 되냐? 2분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 이렇게 구해지네. 끝! 끝! 자, 이제 고등수학 상이죠. 자, 이제 limit x가 1로 갈 때 자극한 2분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를 구해달라. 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그냥 1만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되니까 4.
1이 아니고 3분의 2.
응?
3분의 2. X가 3분의 2.
여기가 3분의라고? 아닌데?
저희 거랑 좀
limit 아래
다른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아, 저희 거는 좀 limit가 x가 3분의 2.
어. 아, 뭐 달라? 아이씨. 내 거 볼게. 책 볼게. 이게 몇 번이야? 3분의 2네. 나도 이게 PDF가 잘못됐다. 아하, 나도 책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X가 3분의 2 자극한 이렇게 돼 있네요. 뭐 근데 뭐 문제는 똑같죠 뭐. 아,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답이 달라지겠네, 맞지? 괜찮아? 자, 얘 3분의 2만 집어넣으면 되지 뭐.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9분의 4 플러스 4. 자, 2분의 얘가 되겠죠, 맞죠? 자, 얘는 2분의, 얘는 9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9분의 4 더하기 9분의 얼마죠? 36. 그럼 얼마예요? 2분의 9분의 32. 이거 맞아? 네, 그럼 얘는 2 곱하기 9분의 32 이렇게 되니까 약분하면 9분의 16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3, 답이 없. 자, 보기도 다르네요, 여러분들. 네, 제게 잘못됐어요, 책이. 자, 이게 9분의 5.
이게 옛날 책을 PDF 떴나봐. 자, 이게 이거는 1 그대로 맞고 얘가 9분의 16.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얘가 3분의 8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3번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